하늘보다 높으신
애터미 사업과 동시에 저도 복음을 이렇게 전해받게 된 그런 계기가 있었고, 복음사경에 계속 반복해서 참석을 하게 되면서 계속 저의 신앙도 좀 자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느끼게 된 이 자유를 진짜 알리고 싶은 그 생각은 있거든요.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초대하고 교회로 모시고 이렇게 저 나름대로는 사실 하고 있어요. 저의 능력은 부족하지만.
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면서 어, 그에 대한 생일 선물을 받은 것 같은 어, 그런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.
여기에 와서 좀 정말 그 사랑이라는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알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쭉 들어보면서 하나님이 그 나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궁금했던 것들을 오늘 이 복음사경에서 얘기를 해주신 건가? 그런 생각이 쭉 들더라고요. 기억에 남는 말씀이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이제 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. 그 어, 성경 구절이 좀 어, 강하게 남아서 정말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찾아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. 나의 수치 영원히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영원히 감사드리리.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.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.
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.